이거 맛있어요. <laughs> 사람이 먹어도 되겠는데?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하. 오늘은 용식이랑 맛있는 간식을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용식아 안녕하세요. 용식아 저한테 관심 없죠? 용식이 집에 있을 동안 이렇게 귀를 묶어봤어요. 용식아 조금만 나와줄래? 응? <laughs> 제가 휴대폰을 며칠 전에 바꿔가지고 지금 적응이 안 되네요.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베게 브랜드에서 나온 스마트베게본 치킨밀크 꽈배기. 이걸 구매하기 전에는 밀크 비프본을 많이 구매를 했었는데, 밀크 비프본은 제 손가락, 엄지손가락 정도 길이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되게 짧은 시간 안에 먹는다 생각을 했는데 길어도 소용없더라고요. 용식이가 원체 다 빨리 먹더라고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쿠팡에서 구매했고요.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일 기준으로 총 이천팔백 개의 상품평이 달려있고요. 그 중에서 최고하고 좋아요가 구십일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괜찮다는 얘기겠죠? 안 좋은 상품평을 보니까 아가들이 먹고 설사하거나 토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댕댕이들마다 알러지 차이가 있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뒤집어 보면 제품 효능이나 성분이 나와 있는데, 개껌이니까 당연히 치아가 건강해지고 구취가 완화된다. 그리고 치석 제거 효과가 있다. 치석 제거 효과는 사실 크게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구취 완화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아가들 입냄새가 되게 좋아지는 것 같아요. 가격은 여섯 봉지에 칠천오백육십 원. 한 봉지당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고요. 총 여섯 봉지가 배송돼서 와요. 용식아 왜 움직이질 않아? 너 인형이야? 예? 우리 모델분 인형이에요? 왜 움직이질 않아요? 아빠 빨리 주세요 이거예요? 오늘 왜 달라고 안 그러지? 막 건드는데. 오. 원산지는 국내산이 아닌 중국산이에요. 자, 용식이가 먹다 남긴 걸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봉투의 상단이 이렇게 지퍼백으로 되어 있어서 보관하기 아주 용이해요. 그리고 안쪽에 습기 방지제가 들어있고요. 길이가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제 손바닥 길이네요. 그리고 다른 개껌처럼 막 딱딱한 건 아니고 소프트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하얀 부분이 우유 맛이고 여기 부분은 치킨, 닭고기 맛이에요. 당연히 우리 용식이가 먹어보기 전에 이 기미상공이 한번 맛을 봐야겠죠? 나는 치킨만. 옴뇸뇸뇸뇸뇸. 이거 맛있어요. <laughs> 사람이 먹어도 되겠는데? <laughs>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유통기한이 나와 있어요. 어우, 이 년 동안 유통기한이 넉넉해요. 먹으니까 약간 육포 맛도 나고 우유의 산뜻함이 느껴지네요. 우리 용식이 정말 좋아요. 근데 우리 용식이가 항상 이걸 먹으면 신기하게 여기 치킨 부분만 <laughs> 골라서 먹어요. 어떻게 그렇게 먹지? 한번 용식이가 먹는 모습을 지켜보도록 할까요? 아이 맛있샤. 자, 제가 돌릴게요. 신기하게 치킨 부분만 골라 먹고 우유는 나중에 먹어요.
여기 보면 진짜 치사하다. 아유, 우유 부분만 남겼어요. 어, 먹네? 여섯 봉지에 총 사, 육, 이십사, 스물네 개가 들어있으니까 약 이십사 일 정도 급여하실 수가 있고요. 스물네 개에 칠천오백 원 정도면 가성비 치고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닭고기가 있으니까 기호성도 우수하다고 보고요. 아니야? 닭고기만 먹는 거야? 확실히 입냄새는 조금 개선이 되고요. 치석 제거 효과는 확실히 그리니즈가 더 있는 것 같아요. 두 달 전부터 그리니즈 먹이고 있는데 치석이 거의 없어요, 용식이. 지난번에 반려동물 등록하러 갔다가 수의사님께서 우리 용식이 치석이 거의 없다고 너무 깨끗하다고 관리 잘했대요. 참고로 우리 용식이는 이 년 동안 양치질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답니다. 이 정도면 그리니즈에서 협찬 안 들어오나요? <laughs> 네, 이상 오늘 베게 브랜드의 스마트베게본 치킨앤밀크 개껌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